안녕하세요. 저는 30살 예비 신부고 신랑 될 사람도 저와 같은 나이인 30살입니다. 올해로 연애는 5년째를 맞았어요. 결혼식 날짜를 저희 연애 시작한 기념일로 맞추기 위해서 정신없이 준비 중입니다. 5년이라는 긴 연애를 하면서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남자친구에게는 큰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서로 비슷한 시기에 취직을 하게 되어서 그때는 결혼 이야기 오고 간 적 없지만 같이 미래를 그리자는 취지로 남들 데이트하는 거 똑같이 따라하지 않고 아껴가면서 열심히 저축을 했습니다. 노동의 값진 가치를 이해하고 월급을 저축하는 성실한 모습을 보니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남자친구를 저렇게 만든 것인지 조금 서두르는 감이 있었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연애를 시작한 기념일에 맞춰서 식을 올리고 싶었기 때문에 결혼식을 조금 급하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 모시고 상견례도 진행을 했고 다행스럽게도 양가 부모님들께서도 전부 다 긍정적으로 저희를 봐주셨어요. 5년 연애하면서 서로를 소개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싫어하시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여자가 시집와서 집에서 놀 생각 안 하고 맞벌이를 하겠다는 게 장하다고 하시면서 저를 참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저희 부모님도 남자친구가 그 나이 치고 모아놓은 돈도 꽤나 있고 직업도 그 정도면 어디 가서 빠지지 않는다고 좋아해 주셨고요. 상견례도 했겠다. 결혼 날짜 바로 잡자는 말에 저희가 벌써 생각해 둔 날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결혼 준비 위해 필요한 간단한 대화, 신혼여행이나 예식장, 혼수 및 예단 문제 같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식사 자리가 끝이 났어요. 저희 부모님은 오랜만에 두 분이 나오신 김에 데이트 좀 하다 가시겠다고 먼저 길을 나섰고 예비 시부모님께서 저에게 예비 신우 될 사람을 소개시켜주겠다고 곧장 가지 말고 조금만 더 기다릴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소개시켜주실 거면 그냥 데리고 나오셔도 되지 않았냐 물으니 워낙에 바쁜 애라서 모시기가 영 힘든 사람이라고 너스레를 떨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냐고 웃으면서 대답은 했지만 기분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집에서도 현재 취직 준비하느라 바쁜 제 동생도 시간을 내서 참석을 했는데 이게 갑자기 생긴 약속도 아니고 날짜가 잡혀있는 거기에 양가 부모님이 동반해서 모이는 자리인데 신우도 제 남동생처럼 아무리 바쁘고 일이 있을지라도 미리 일정을 조정하면 충분히 참석할 수 있는 부분 아닌가요? 늦게나마 따로 나온다기는 하지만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양가 가족들 참석한 자리에서 인사할 수 있었을 텐데요. 심지어 그날은 회사원들이 회사 나가는 평일도 아니고 주말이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예비 시부모님을 따라 외곽에 있는 경치 좋은 곳에 있는 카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도착하고 나서 음료수 하나씩 시키고 자리에 앉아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기 오네 하시면서 창밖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시누가 도착한 거였어요. 시누가 남편하고는 나이가 2살 차이밖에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첫 인상이 참 놀라우리만치 강렬했습니다. 1억이 넘는 외제차를 끌고 온몸에는 명품을 두르고 등장했으니까요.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예비 시어머니께서 마치 제게 자랑이라도 하듯이 저 차가 1억이 넘는 거라고 말씀하셔서 그게 비싼 외제차인지는 그때서야 알았습니다. 외제차임을 몰랐다고 감안하더라도 몸에 걸치고 있는 고가의 명품들이 시누가 돈 꽤나 있어 보이고 돈 있는 걸 티내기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 화려함에 놀라는 것도 잠시, 시누의 첫인상은 그야말로 엉망이었습니다. 저를 본체만 채하면서 제 앞에 털썩 앉더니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라고요. 제가 무슨 브랜드 가방을 들고 있는지, 제 휴대폰은 얼마나 최신형인지, 제가 입고 있는 옷은 뭔지, 제 가방 안에 들어있는 화장품은 어디 걸 쓰는지 확인하듯이 위아래로 저를 쭉 스캔하더라고요. 이내 제가 들고 있는 게 별 볼 일 없다는 걸 파악하더니 콧방귀를 끼고는 첫 만남에 하기에는 무례한 질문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들고 있는 가방이 브랜드가 없어 보이는데 명품 가방 같은 거는 몇 개나 가지고 있냐? 있으면 어디 걸로 몇 개나 있느냐? 다니는 회사 월급은 얼마나 되느냐 하는 질문부터 꿈이 있느냐 뭐 이런 알 수 없는 질문들까지 포함해서요. 제 대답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예비 신우는 자기가 이러고 있는 시간에도 얼마를 더 벌 수 있는지 아느냐 하는 알 수 없는 말을 남기고 괜한 일로 시간 낭비했다는 식으로 투덜대더니 이만 가보겠다며 혼자 자리를 떠나더라고요. 동생이 결혼할 상대 앞에서 그렇게 무례한 행동들을 쏟아냈는데도 예비 시부모님이나 남자친구는 예비 신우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오히려 눈치를 보듯이 어려워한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남자친구한테도 따로 너네 누나 왜 저러냐고 물어보고 싶었지만 속으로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어차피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저 신우와 제가 1년에 몇 번이나 마주칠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를 소개받는 어찌 보면 가족 모임일 수도 있는 자리에도 본인이 바쁘다는 핑계로 도착도 늦게 했고 자리에 와서도 얼마 있지도 않아서 다른 가족들 의사도 물어보지 않고 혼자 떠났으니 결혼 후에도 그렇게 마주치며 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누의 무례는 저 혼자 모르는 척 하기로 했습니다.
신우와의 첫 만남을 제외하고서는 그동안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 오고 가면서 한 번도 의견이 부딪힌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생각하지도 못한 문제로 남자친구와 충돌이 생겨버려서 당황스러운 상황이에요. 예단과 예물은 양가 부모님들 허락하에 생략을 하기로 결정했고, 남자친구와 제가 여태 연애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상당했기 때문에 돈을 합쳐서 경기도권 신도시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매매하기로 했습니다. 혼수는 양가 부모님들께서 반반씩 보태 채워주시기로 했고, 스드메부터 해서 그 외 다른 준비들 모두 정말 아무런 의견 다툼 없이 자연스럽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행복한 신부가 되는 것 말고는 이제 더는 남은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런 제 기대에 찬물을 확 끼얹어 버렸네요. 저희 둘 다 직장에 다니고 있고 각자 벌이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돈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다행히 모아놓은 돈으로 신혼집을 매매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와 남자친구 버는 돈 족족이 저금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요즘 대출 없이 시작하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잖아요. 각자 월급의 일부는 생활비로 보태고 남은 돈에서 100만 원씩 모아 따로 적금을 들어 1년에 한 번씩은 해외여행을 가려던 계획도 있었어요. 생활비와 각자 용돈, 그리고 해외여행을 위한 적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미래에 태어날 아이라든지 아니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다 저금을 할 계획이었고요. 모을 돈 빼고 낭비만 하지 않는다면 금세 돈이 모여서 10년 뒤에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로 옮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남자친구한테 우리가 앞으로 결혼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을 모으고 하자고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는 조금 시큰둥한 표정으로 듣고 있더라고요. 남자친구 말은 앞으로 우리가 결혼하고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그 기간이 길어봐야 얼마나 길겠냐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언젠가 우리 둘 사이에 아이도 생길 텐데 그렇게 되면 아이 어린이집 보낼 때까지는 외벌이 생활을 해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저는 아이가 태어난다 하더라도 계속 회사에 다닐 계획이기 때문에 상주하시는 돌보미분을 부르거나 시어머니나 친정어머니에게 어느 정도 돈을 드리고 제가 계속 회사에 나가는 게 좋지 않겠냐 하고 제 생각을 말해줬어요. 어차피 필요한 지출이면 최소화해서 수입을 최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믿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맞벌이를 계속 하겠다는데도 남자친구는 아직도 시큰둥한 표정이었지요.
그래가지고 돈이 모이겠냐고요. 아무리 시어머니나 친정어머니가 봐주신다고 하더라도 돌보미를 고용하면 들어가는 돈만큼은 드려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두 분이 만에 하나 아이를 봐주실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꼼짝없이 상주하는 돌보미를 드려야 하는데 한 사람 버는 게 그 사람 월급으로 빠질 것이고 그러면 우리 수중에 뭐가 남겠냐고 맞벌이를 하는 거나 외벌이를 하는 거나 큰 차이가 없는 것 아니냐고 하더군요. 물론 아이 돌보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큰 것은 사실이지만 제 월급이 돌보미분을 써도 모자랄 정도가 아니거든요. 물론 엄청 많이 남는 것도 아니지만요. 그래도 단돈 50만 원, 100만 원이라도 더 벌게 될 텐데 그게 외벌이랑 뭐가 다르냐는 말은 조금 서운했어요. 둘이서 월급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게 아니거든요. 남자친구 말은 앞뒤도 조금 안 맞았지요. 아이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는 건 싫다. 맞벌이를 계속하면 좋겠다고 하는데 돌보미도 쓰기 싫고 양가 부모님께 돈을 드리는 것도 싫다. 그런데 또 아이는 가졌으면 좋겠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억지잖아요. 그래서 당최 당신 생각은 어떻길래 말하는 것마다 다 싫다고 하는 거냐고. 내 생각보다 좋은 생각이 있으면 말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앞뒤 다 잘라먹고 자기 누나, 그러니까 예비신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누나가 타는 차 봤지? 누나가 들고 있는 가방도 봤지? 이러면서 대체 무슨 말을 꺼내려고 자기 누나 이야기를 저렇게 늘어놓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는 제게 정말 어이없는 제안을 제게 하더군요. 저랑 남자친구의 월급을 합치면 700만 원 언저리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당장은 우리 둘뿐이니까 생활비는 50만 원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고 하네요. 다 큰 성인 둘이서 생활비가 어떻게 50밖에 나오질 않느냐 하니 회사 식당에서 저녁까지 먹고 들어오고 차는 사지 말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하고 허리띠를 졸라매서 모으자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아낀다고 해도 각자 써야 할 돈의 식비며 교통비까지 50만 원으로 때우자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회사 식당이 아무리 가격이 싸도 둘이서 두 끼를 해결하면 최소 20만 원이고 교통비까지 생활비에서 충당하면 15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나머지 돈으로 관리비며 공과금을 다 내는 게 말이나 되나요? 그리고 주말에는 물만 마시고 살 것도 아니잖아요. 갑자기 남자친구가 돈만 열심히 모았지 사실 경제관념이 하나도 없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 달에 650만 원을 다 저금을 하자는 거냐고. 무작정 모은다고 다 좋은 게 아닌 것 같다. 돈 아끼는 것도 좋지만 그건 절약을 넘어서 궁상을 떠는 게 아니냐고. 그렇게 살기는 싫다고 말했더니 남자친구가 말하길 저금을 하려는 건 또 아니라고 하네요.
이어서 한 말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땀 흘려 벌은 내 돈을 자기 누나한테 다 줘야겠다고 합니다. 참 순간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고 멍 때리게 되더라고요. 애초에 50만 원 가지고 생활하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데 나머지 돈을 전부 자기 누나에게 가져다 바친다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리고 너네 누나한테 돈 가져다 바치는 거랑 우리가 모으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따졌더니 다시 또 그때 누나 타고 다니는 차 보지 않았냐고. 그 차가 시세로 1억이 넘는 차라고. 누나가 그 나이에 어떻게 그 돈을 벌었겠냐고 하면서 누나가 투자하는 눈이 예사롭지가 않다고. 그러니까 누나한테 돈을 맡기면 몇 배로 불려서 우리한테 줄 테니 당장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아도 결과적으로는 우리 이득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누나가 목돈을 한 번 만들어주면 그때 가서는 자기 혼자 외벌이를 해도 여유 자금이 넘쳐나는 상황이 될 테니 무조건 자기 누나한테 돈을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궁상맞게 사는 게 싫으면 일단 50만 원으로 생활하고 추가적으로 돈이 더 필요할 때마다 누나한테 돈을 타서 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나보고 지금 결혼하고 나서 시누한테 내가 필요한 게 있다고 허락 맡은 다음에 돈을 타서 쓰라는 말이냐고 화를 냈더니 제 말을 곧이곧대로 들어서는 바로 그 말이라고 맞장구를 치면서 역시 이해력이 빠르다고 싱글벙글 좋아하더라고요. 저야 평생 저금만 해왔지 투자 그런 쪽에는 관심도 없고 해서 그래도 예비 시누 행색이 돈이 엄청 많은 티를 팍팍 내고 다녔으니 저는 예비 시누가 어디 잘 나가는 펀드 매니저 같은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무튼 누나가 대체 뭐에 투자를 하길래 그렇게 돈이 많냐고 물으니 더욱더 할 말을 잃게 만들더라고요. 누나가 요 몇 년 사이에 코인을 해서 돈을 좀 벌었다고 자랑처럼 말을 하네요. 저는 공부 안 하고 산 주식도 전부 다 도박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심지어 누나가 투자한다는 게 주식도 뭣도 아니고 코인이라니. 그 말을 들으니 웃음조차 나오지 않더라고요. 코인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너무 위험한 것 같아서 조금 아닌 것 같다. 누나한테 돈 맡긴다는 말도 이해가 되지 않고 전 그렇게 누나한테 돈을 갖다 바치고 싶으면 결혼 후에 우리 돈은 서로 따로 관리를 하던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시간을 들여 생각해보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곧바로 성질을 내면서 너 지금 우리 누나 실력을 무시하는 거냐고. 요즘 같은 시대에 코인으로 돈 못 버는 사람이 무식한 거라고 하면서 자기도 누나가 저렇게 돈을 번 이후로는 저금하는 사람들만 보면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든다 하더군요. 자기가 저랑 연애하면서 취직 후 5년 가까이 모은 돈을 다 합쳐봤자 누나가 1년 동안 벌어들인 돈보다 훨씬 적다면서 말이죠.
자기 누나는 클릭 한두 번만 해도 몇백만 원을 버는데 자기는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해서 그 돈 버는 게 회의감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간다고 세상이 변했고 돈 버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 너도 젊은 사람이면 젊은 사람답게 투자하면서 살아야지. 옛날 사람들 하는 방식으로 저축만 해서 어떻게 부자가 되겠냐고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하여튼 저는 남자친구에게 내가 일해서 번 돈, 너네 누나한테 맡길 생각 없다고 재차 제 생각을 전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끝까지 평생 저축만 해서는 부자 못 된다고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 저를 설득해왔고요. 그렇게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남자친구도 일부러 핑계를 대며 안 보고 있어요. 얼굴 보면 또 그 이야기 할까 봐서요. 지금도 연락이 오면 생각해봤냐고 물어보는 말 말고는 저를 일주일이나 안 봤는데 궁금한 건 따로 없는지, 내 걱정은 안 되는 건지, 그냥 내 월급 지네 누나한테 맡길 생각뿐인 것 같아요. 남자친구 말대로 저축만 해서 부자 되는 게 불가능한 세상이 되었다는 건 저도 충분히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래도 제가 번 돈을 그대로 예비신우 될 사람한테 맡기는 것만큼은 하고 싶지 않네요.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 걸까요? 참 고민이 됩니다. 후기 보내드립니다. 한동안 집에서 한숨만 쉬고 다니니 어머니께서 저한테 무슨 걱정이 있느냐 물어보시길래 숨기려고 했지만 있는 그대로 남자친구의 누나를 처음 만난 그날부터 전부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어머니는 코인이니 그런 거 잘 모르시는 편이지만 뉴스로 그 내용을 조금 접하셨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부정적인 시각이셨습니다. 그렇게 돈을 쉽게 벌면 세상 천지에 누가 일을 하겠냐고 하시면서요. 제가 남자친구가 좋아서 끝까지 결혼하겠다면 저를 말리지는 않겠지만 금전 감각이 하나도 없는 것 같다고 제가 아무쪼록 옳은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남자친구와는 확실히 담판을 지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남자친구를 불러냈어요. 5년 연애하면서 그동안 봐온 모습이 있기 때문에 허황된 꿈을 접고 성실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설득을 해보려 했는데 제가 바보 같았네요. 그날 이후로 2주가 다 돼서 만나는 거였는데도 남자친구는 대뜸 저한테 대답부터 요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대로 월급을 너희 누나에게 맡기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도 월급을 맡기는 건 자기도 생각해봤는데 조금 아닌 것 같다며 제 말에 동의를 하더라고요. 그때 설마 그동안 혼자 반성하고 제정신을 차렸나 싶어서 조금 감동스럽기도 했는데 그런 게 아니었네요. 기어이 저를 더 실망시키더라고요. 저랑 안 만나는 동안 누나한테 자주 찾아가며 상담을 받았답니다. 누나 말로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650으로 투자해봐야 푼돈밖에 안 된다고. 어차피 자기한테 돈 관리를 맡길 거면 저희 신혼집 사려고 모아놓은 그 돈을 맡기라고 했답니다.
돈이 돈을 벌어준다고 이왕 하는 거 통 크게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요. 한두 달만 맡겨놔도 경기도권 신축이 아니라 서울 강남에 있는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남자친구가 사람이 아니라 뭔가에 미친 광신도처럼 보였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듣지를 않고 자꾸 누나가 타고 다니는 차, 누나가 차고 다니는 시계 이야기만 하면서 우리도 그 정도는 해야지 않겠냐고 이미 벌어놓은 돈인 것처럼 차는 무슨 외제차 뭐를 뽑고 아파트는 어디 뭐가 좋다더라. 벌써 머릿속에 꽃밭을 그리고 있더라고요. 혼자 주절주절 떠들고 있는 남자친구 말을 멈추고 말했어요. 초치는 것 같아 미안하지만 너네 누나한테 돈 가져다 주는 건 너 혼자 하라고요. 남자친구는 이해를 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게 지금 진심으로 하는 말이냐고 제게 묻더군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건데 굴러들어온 복을 스스로 차냐고 이런 기회 흔하지 않다고 하면서 결혼하려고 제가 모아놓은 돈까지 자기 누나를 자꾸 믿고 맡기라는 식으로 막무가내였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을 너네 누나한테 맡길 생각도 없고 앞으로 내가 벌게 될 월급도 내가 관리할 거지 너네 누나한테 맡길 생각 없다고요. 결혼 준비하면서 예약해둔 것들은 다 취소할 거고 위약금도 내가 내 돈으로 낼 테니 그냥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하자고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헤어지자는 말을 하니까 남자친구도 표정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악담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평생 그렇게 월급 모아서 살라고 자기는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라도 맡겨서 부자가 될 거고 그때 가서 제 앞에 다시 나타나겠다고 하더군요. 자기가 외제차 끌고 와서 성공한 모습 보여주겠다고 그리고 그때가 돼서 자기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후회해도 안 받아줄 거라고요. 그리고 그깟 위약금 푼 돈은 앞으로 벌어들일 거 생각하면 얼마 되지도 않는 거라고 지가 내겠다고 큰 소리 떵떵 치더라고요. 그렇게 5년 연애 결혼이 코앞이던 남자친구와의 인연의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억울하고 화가 나지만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도 설득이 되지 않을 사람이었다면 제가 무슨 말을 했어도 듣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 뒤로도 따로 연락도 없고 별다른 문제 없이 안전이별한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성실하던 남자친구를 그렇게 만들다니 돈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후기 기다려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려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몇 달 만에 또 후기를 보내게 될 줄은 몰랐네요.
후기의 후기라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전 남자친구와 이별 후에는 그냥 일만 하면서 살았어요. 저희 부모님도 차라리 잘 된 거라고 저를 격려해 주셨고, 저도 시간이 지나니 자연적으로 잊혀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까맣게 잊고 살았는데, 얼마 전에 회사 일로 출장이 있어서 어딜 좀 다녀오게 되었어요. 한참 업무를 보고 나서 출장 업무가 끝나고 돌아가는 날 아침에 출장지에 있는 커피숍에 들렸습니다. 거기서 누굴 봤는지 아세요? 어딘가 낯이 익은 사람이 주문을 받고 있더라고요. 웬만해선 한 번 본 사람은 잘 까먹을 텐데 첫 인상이 그만큼 강렬했으니 그 얼굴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전 남자친구의 누나였어요. 지금쯤 남동생 돈 굴리면서 그 잘난 외제차 끌고 다니고 계셔야 할 분이 거기서 뭐하고 있나 싶더라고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전 남자친구의 누나는 저를 못 알아본 듯 싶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되는 거지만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전 남자친구랑 연애할 때 같이 알고 지내던 친구를 찾아 속사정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전 남자친구는 저한테 큰 소리 떵떵 친 대로 자기가 여태 모은 돈 들고 누나를 찾아갔나 봅니다. 처음에는 돈 꽤나 벌었다나 봐요. 그렇게 소원하던 외제차도 뽑아서 떵떵거리고 다녔다네요. 여기저기 돈 자랑하러 다니고 주변 사람들한테 비싼 술도 사주고 했대요. 그런데요, 어쩌다가 투자를 한 게 큰 손실을 내게 되면서 그거 메꾼다고 전 남자친구도 그의 누나도 같이 명품 가방이며 시계며 팔기 시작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 잘 안 돼서 그 자랑스러운 외제차도 팔았고 마지막에는 대출까지 해가면서 본전을 찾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말로는 투자하는 사람이라고 포장했지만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 두 사람은 도박에 빠진 거나 다름이 없었고 그들과 똑같은 최후를 맞이하게 된 거지요. 둘 다 쫄딱 망하고 심지어 전 남자친구는 회사 돈에까지 손을 대서 현재는 연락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남자친구 누나는 제가 본대로 지방까지 내려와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말 하기는 뭐하지만 전 남자친구의 누나는 제가 잘 몰라도 전 남자친구 하나만큼은 성실하고 착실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 사람을 저 지경으로 만들다니 돈이라는 게 정말 무섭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저 또한 전 남자친구를 믿었다면 저 꼬라지를 면치 못했을 거예요. 제 중심 잘 잡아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들의 몰락을 거울 삼아 저도 일확천금을 기대하지 말고 제게 주어진 대로 성실하게 살아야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